예, 안녕하십니까. 공장마왕입니다. 오늘은 모처럼 만에 음, 이 차선에 붙어있는 땅 같은 땅이 하나 나왔습니다. 우정읍 원안리에 있는 땅인데, 요게 이제 도로가 좀 확장 공사가 진행이 되면 아, 여기도 땅 가격이 굉장히 많이 상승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 앞에 보시는 것처럼 저 앞에 보이는 그 밭 있지 않습니까? 요게 이제 땅이 나온 거죠. 땅 모양새는 좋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네모 반듯하고 뭐 공장 창고 나오는데 큰 문제가 없는 땅이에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별도로 뭐 토목공사를 하실 필요가 없고요. 땅 모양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예, 잘 빠졌죠? 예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저 위쪽이 메인 도로예요. 메인 도로 한번 가보실까요? 예, 도로가에 붙어있는 땅을 찾기가 쉽, 쉽지는 않거든요. 근데 모처럼 만에 하나 나왔습니다. 이렇게. 예, 좋죠? 이런 식으로 이렇게. 저 땅은 요 밑에 있는 땅이라서 조금만 이렇게 돋아주고요. 사용을 하시면은 큰 문제가 없어요. 이런 식으로. 예. 그리고 여기는 저기 보시면은 접도구역이라고 이제 써붙여 놨을 거예요. 그래서 접도구역에 적용을 받는 필지입니다. 근데 뭐 크게 생각, 상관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. 어차피 여기 생산관리라서 뭐 일종 소매점이라든지 뭐 요런 거 지시는 거 같은 경우에는 주차 대수가 얼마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도로 모퉁이나 변속차로 하시면 되니까 큰 문제는 없습니다. 됐죠? <clears throat> 그리고 또 한번 뭘 보여드릴까요? 예. 배수로는 여기, 여기에 배수로가 있죠. 예. 요쪽에 이 자연 배수 쪽으로 이제 들어가시면 되니까 사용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. 됐죠? 여기 보시면은 접도구역이라고 다 되어 있죠? 예. 접도구역 제오십 조. 이거는, 이거는, 어, 도로법에 적용을 받는, 예, 필지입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 이런 식으로, 예, 땅이, 예, 반듯하게 나온 거죠. 되셨죠? 예. 수고하세요.